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세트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10개 한 세트를 드리고요. 품목은 천혜복륜, 백수, 백복륜입니다. 무화, 보생전, 기린환. 기린환에서 잘 키우면 금기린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엄미, 아맘입니다. 무화 아까 보여드렸죠? 비미호, 비미호도 항상 명감 상단에 있는 그러한 난입니다. 삼각산, 꽃이 이쁘게 잘 피는 삼각산입니다. 천옥보, 천옥보도 역시 이곳에서 많은 변이를 나타내는 귀한 난들이죠. 건국, 건국은 사다 놓으면 언제나 호로도 가고 복륜으로도 갈 수 있는 그러한 건국입니다. 이렇게 10개의 난을 총 합해서 30만원에 저렴이 드리겠습니다. 그 대신 택배비를 개당 5,000원을 받겠습니다. 언뜻 비싸 보이지만 택배비는 저희들이 난을 포장하고 부자재로 사용을 하고 하기 때문에 또 난이 저렴한 관계로 택배비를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올라가는 난도 여전히 구매를 하시면 월요일에 택배를 보낼 수 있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